엄희준은 이제 핵심 증거 다 빼고 쿠팡을 무혐의 처분했죠.
예.
그런데 부장검사는 지난 5월 엄희준 지청장 요자하고 그리고 요자 밑에 있는 김동희 차장검사를 직권남용, 허위공문서 작성 행사 등으로 처벌해달라는 진정서를 대검에다가 이제 제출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검은 이 엄희준이를 감찰하는 게 아니라 부장검사를 감찰했어요.
아우. 네.
심각하죠. 바로 그나마 양심 있는 부장검사가 국감장에 나왔는데 얼마나 그동안에 많은 고통을 받았는지 눈물을 쏟았습니다.
아, 우시더라고요.
예.
예.
문지석 검사, 그 장면 잠깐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정 대표께서 쿠팡의 취업 규칙을 원상 복구 뒤늦게라도 한다고 해서 다행이긴 한데 지금 이 사건이 근로자들이 몇천 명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중에 8명이 저희 사건에서 고소를 했고 그중에 1명이 항고를 해서 서울고검에서 수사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검찰에서 저는 기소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참고인 진정하시고 천천히 말씀하셔도 됩니다.
죄송합니다. 사건이 신속하게 회복이 돼서 사회적 약자인 근로자들이 그 200만 원 정도 되는 퇴직금이라도 좀 신속하게 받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부적절한 행동을 했던 공무원들이 잘못이 있다면은 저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그의 잘못에 상응하는 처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문지석 검사님, 용기 있는 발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 이 엄희준이도 진짜 어떻게.